여기 보면 나이든 할아버지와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, 자, 택티컬 필요 없어. 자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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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밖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또 오랜만에 선착장이 나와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의 게스트, 지난번에 나왔던 우씨. <laughs>
이게 뭔 게임입니까?
좀비 죽이는 거야.
아, 알았어요.
네, 모든 게스트들에게 한 번씩 다 말해줘야 하는 이런 귀찮은 게임이죠.
얘랑 같이 여행할 수도 있어요?
여기 보면 나이든 할아버지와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피가 절대 줄어들지 않죠.
네.
그래서 두 대만 딱 때리고 아저씨가 야, 여긴 좀 좀비 청소 좀 해봐. 좀비 청소하면 내가 상 줄게. 이러니까 바로 우리 좀비 형님들 뚝배기를, 이게 여기가 또 초보자들을 배려한 것 같습니다.
네.
지금 다 좀비들이 보시면 피가 20밖에 되지가 않아서
야, 멋있네요. 오늘의 게스트.
여기서 NG하고 여기서 아니.
오늘의 게스트.
자, 이 정도 하고, 자, 이제 좀비를 다 처리했으니까, 자, 이분에게 한번, 오, 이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픈 눌러주시죠. 이게 랜덤으로 뭐 아무거나 하나 주는 것 같고, 뭐야 이거, 뭐야.
차라고.
하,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. 이거 그건 아는데. 와, 심각하네.
왜?
지난번에는 처음에는 딱 첫 번째로 들어갔을 때는 3개를 줬는데 이제는 하나만 줘서, 이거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.
예, 그냥 창런이죠.
자, 그러면 얘 좀 한 때리고, 야, 일로와. 너도 좀 맞자.
좀 때린 수준이 그냥 죽이는데요.
뭐야, 야, 왜 안 죽어?
저 무기가 뭡니까? 좀 철퇴 아니에요?
그러면은 저기 위에 있는 분 죽이러 갈게요. 네, 저기 위에서 일하시는 분 한 명 있거든요. 제가 지난번에 걔 죽이러 갔다가 좀 실패했는데, 한 이쯤에, 잠깐만, 막혔어? 아, 업데이트했어. 오늘은 우리 이게 나이든 늙은이 해적 선장과 함께 피가 20인 좀비들을 처리했고요. 그리고 이 선장이 또 좀 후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인박스에 오, 이거 뚝배기 깨는 거를 주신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에도 계속 할 거고요. 제가 벙커를 돌고 싶지만 아쉽게도 벙커를 돌기엔 제가 아직 준비가 덜 돼 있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벙커 무편집으로 해보든지 아니면 편집을 좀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만으로 끝내면 아쉬우니까, 자, 며칠 후에 다시 발견을 해서 다시 우리 난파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선장님 열심히 싸우고 계세요. 선장님 죽여드릴게요, 제가. 뚝배기 야, 선장님 나와. 야, 맞자 좀 너.
선장님, 부탁이 있는데 저기 좀 들어가 보고 싶어요. 아, 안되죠? 자, 이번에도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놈씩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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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놈씩 끌어, 한 놈씩 끌어서 때리고, 한 놈씩 끌어, 한 놈씩 끌고 때리고 야, 몇 대 맞는다. 야, 공격력이 1밖에 안 들어오죠. 와, 해잔데 이거. 자, 밧줄이 너무 많아서 밧줄 따위 필요 없는데. 뚝배기, 뚝배기. 아, 얘네 주먹으로 때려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그리고 아까 나왔던 그 정신 사나운 개가 라데온을 며칠 후에 시작할 거니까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좀 초보자 분들께 뭐 알려주는 뭐 꿀팁 이런 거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우리 선장님 먹을 거 내놔. 제발 제발 미니건. 나 진짜 하나도 없단 말이야. 엔진이나 미니건, 엔진 미니건. 저 옷 주지 말고, 옷 주지 마. 저거 택티컬 필요 없어. 자, 택티컬 필요 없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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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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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택티컬 필요 없다니까 진짜. 오, 뭐야. 세 번 뽑는 건 줄 알았는데 역시 두 번째는, 첫 번째 이후로는 하나밖에 못 뽑죠. 아, 진짜 너무한다. 아저씨 좀 더 달라니까 뭐 하는 거야, 아저씨. 아, 진짜 좀 너 좀 맞아라 진짜. 제발 맞으라고. 아, 이번에도 이렇게 해봤는데 난파선 이벤트는 그냥 개꿀이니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무조건 한 번씩 해주셔야 되겠고요. 만약에 뭐 보상이 자기가 원하지 않은 보상이 나오더라도 그게 어딥니까? 그것도 엄청 괜찮은 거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칼 같은 거 만들기 엄청 좀 아까운데 여기서 이렇게 공짜로 주니까 뭐 이런 거 빨리 많이 받아 먹어서 벙커 가서 또 우리 좀비들 뚝배기 깨야죠. 그러니까 뭐 몇 개 조금밖에 안 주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원하지 않는 뭐 미니건 이런 거 안 준다고 그렇게 화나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뭐 그림의 떡이니까 너무 그렇게 갖고 싶어 하지 마시고요. 다음에는 벙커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때 그 밀수업자들이 있는 그 캠프 가서 다시 한번 그 좀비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그것들을 한번 다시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단계에 올라와 버렸습니다. 업데이트가 시즌2로 돼버려서
선장의 이슬로 아니 가운데 사장
죽여.
그 벌써.
중간으로, 아, 야, 둘 다 오래 걸렸으니까. 그렇지. 와봐.